여러분, 혹시 은퇴한 지 몇 달 만에 갑자기 기운이 빠지고 말수가 줄고 완전히 다른 사람처럼 변하는 분들을 보신 적이 있나요? 보스턴의 대기업 수석 엔지니어였던 제럴드 씨는 은퇴 딱 삼 개월 만에 뇌졸중으로 쓰러졌습니다. 그 전까지 건강하게 직접 운전하고 매일 저녁 아내와 산책도 했죠. 하지만 일을 그만두자 모든 게 달라졌습니다. 눈에 띄게 과묵해지고 매일 집 안에서만 맴돌았으며 이유 없이 버럭 화를 내기 일쑤였습니다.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그건 단순히 직업을 잃은 게 아니라 삶의 의미 한 조각을 잃어버렸기 때문이죠. 은퇴란 많은 이들에게 평생을 바쳐 기다려온 달콤한 종착역과도 같습니다. 하지만 몇몇 분들, 특히 뇌졸중 같은 큰일을 겪은 분들께는 공허하고 외로운 고통스러운 여정의 시작점이 되기도 해요. 아마 이렇게 생각하실 겁니다. 나는 편히 쉬면서 텃밭도 가꾸고 여행도 다니면서 노년을 만끽할 거야. 하지만 현실은 생각과 다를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예순다섯을 넘기며 길을 잃은 듯한 기분을 느끼고 스스로가 쓸모없어졌다고 여기며 심지어는 무엇을 위해 살아야 할지 막막해합니다. 신경과학에 따르면 뇌가 일에서 오던 자극을 잃으면 신경세포의 연결망도 약해지기 시작합니다. 기분은 바닥을 치고 잠을 설치게 되며 자칫하면 제럴드 씨가 그랬던 것처럼 위험한 상태에 빠질 수도 있습니다. 다행인 점은 은퇴 후의 감정이 정해진 운명은 아니라는 사실이에요. 우리는 충분히 알아차리고 또 바꿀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뇌졸중을 겪은 분들이 은퇴 후 마주하는 다섯 가지 대표적인 부정적 감정을 깊이 살펴볼게요. 삶의 목표 상실감과 외로움부터 건강 염려증, 그리고 갑작스러운 생활 변화가 불러오는 우울증까지요. 그리고 가장 중요하게 그 감정들을 부드럽지만 효과적으로 이겨낼 해결책들을 함께 찾아볼 겁니다. 지금 비슷한 시기를 겪고 계시거나 그런 가족이 곁에 있다면 꼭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어쩌면 오늘 내디딘 작은 변화 하나가 마음의 평온을 되찾아 줄지도 모르니까요. 그리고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댓글로 숫자 일을 남겨주세요. 여러분이 저와 함께하고 있다는 따뜻한 신호가 될 거예요. 첫 번째, 삶의 목표 상실감. 뇌졸중을 겪은 많은 분들이 은퇴 후 가장 크게 공허함을 느낀다면 그건 바로 삶의 목표가 사라졌다는 느낌 때문입니다. 예순여덟 살의 데니얼 씨는 오리건의 한 고등학교에서 역사를 가르쳤던 선생님이었습니다. 그의 평생은 칠판과 분필, 그리고 세계대전 이야기로 가득했죠. 하지만 가벼운 뇌졸중을 겪은 후 의사의 권유로 은퇴했습니다. 쉬면 더 빨리 회복될 거라 믿었지만 불과 몇 달 뒤 그는 깊은 상실감에 빠졌습니다. 그는 말했죠. 매일 아침 눈을 뜨면 뭘 해야 할지 모르겠어.
문제는 단순히 출근을 안 한다는 게 아니었어요. 매일 존재해야 할 이유를 잃어버린 겁니다. 예전에는 학생들이 그를 찾았고 동료들이 그를 기다렸고 종소리가 그를 교실로 이끌었죠. 이젠 모든 게 고요했고 그 침묵 속에서 그는 자신을 잃어갔습니다. 이건 드문 감정이 아닙니다. 특히 책임이 큰 역할을 맡았거나 바쁜 일상에 익숙했던 분들에게는 더욱 그렇죠. 뇌졸중으로 어쩔 수 없이 멈추게 됐을 때 그들은 직업뿐 아니라 정체성의 일부까지 잃게 됩니다. 더는 데니얼 선생님, 메리 씨, 토마스 부장님이 아닌 텅 빈 이름만 남는 거죠. 이걸 심리학에서는 은퇴 후 정체성 위기라고 불러요. 내가 누구인지 모르게 되면 쉽게 무기력해지고 스스로를 고립시키며 자신의 가치에 대해 부정적인 생각까지 하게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거 아세요? 삶의 목표가 꼭 거창한 일에서만 오는 건 아니에요. 아주 작은 일에서도 찾을 수 있습니다. 화분에 물을 주거나 손주와 책을 읽거나 내 경험을 누군가와 나누는 것처럼요. 데니얼 씨는 딸의 권유로 뇌졸중 경험자들을 위한 독서 모임에 나간 뒤 역사 이야기를 짧은 글로 다시 쓰기 시작했습니다. 그때부터 매일 아침 그에게는 기다려지는 일이 생겼습니다. 쓰다 만 글 한 조각 이야기를 나눌 모임. 그렇게 조금씩 공허했던 마음이 채워졌습니다. 혹시 지금 데니얼 씨와 비슷한 기분을 느끼고 있다면 가장 작은 것부터 시작해보세요. 오랜 친구에게 보내는 안부 문자 한 통, 읽고 싶던 책 한 권, 떠오른 생각 하나를 적어보는 것. 아무리 작은 목표라도 당신을 깊은 공허함에서 끌어내줄 튼튼한 동아줄이 될 수 있으니까요. 그리고 계속 나아갈 이유가 생길 때 한 번 쓰러졌던 당신의 몸도 회복할 힘을 되찾게 될 겁니다. 두 번째, 외로움과 사회적 단절. 삶의 목표 상실이 내면의 빈자리라면 외로움은 외부에서 조여오는 침묵이며 생각보다 훨씬 무서운 감정입니다. 일흔두 살의 수전 씨는 새크라멘토에 삽니다. 뇌졸중 전에는 매주 일요일마다 직접 운전해 교회에 갔고 예배가 끝나면 친구들과 수다를 떨며 한 주를 보냈습니다. 하지만 뇌졸중으로 운전대를 놓게 되자 만남은 자연스레 줄었습니다. 한 주, 두 주 아무도 연락이 없자 그녀는 자신이 세상에서 잊힌 것 같은 기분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이렇게 말했죠. 몸을 회복하는 것보다 더 힘든 게 내가 더는 세상의 일부가 아니라는 느낌일 줄은 몰랐어요. 고립감은 꼭 물리적인 거리 때문에 생기는 게 아닙니다. 때로는 이런 생각에서 시작되죠. 내가 짐이 되고 싶진 않아. 다들 바쁠 텐데. 이런 나랑 누가 어울리고 싶겠어.
그렇게 점점 활발했던 사람도 마음의 문을 닫고 따뜻했던 사람도 차갑게 변해갑니다. 뇌졸중 후에는 누군가에게 의지해야 한다는 사실이 사람들을 더 위축시킵니다. 부담이 될까봐, 동정받을까봐, 안쓰러운 눈빛을 받을까봐 두려운 거죠. 그리고 바로 그 두려움이 한때 삶의 기쁨이었던 관계들과 나 사이에 보이지 않는 벽을 세웁니다. 하지만 그거 아세요? 사람은 본래 혼자 살 수 없게 태어났습니다. 어떤 약이나 치료보다 따뜻한 온기, 진심 어린 눈빛, 정겨운 웃음소리가 우리 마음을 다시 뛰게 하는 법이죠. 수전 씨는 지역 재활 모임에 참여하라는 제안을 거절할 뻔했습니다. 왼쪽 손이 아직 불편한 이유를 설명하기가 싫었거든요. 하지만 딸이 부드럽게 말했습니다. 엄마, 설명하지 않아도 괜찮아요. 그냥 거기 앉아만 있어도 돼요. 첫 모임에서 그녀는 조용히 듣기만 했습니다. 두 번째 모임에서는 새로운 친구의 엉뚱한 이야기에 작게 웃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모임에서 그녀는 몇 달 만에 처음으로 자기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관계란 거창하지 않아도 괜찮아요. 먼저 보내는 문자 한 통, 반갑게 받는 인사 한마디, 햇살을 맞으러 문을 여는 그 순간, 당신은 세상이 여전히 그 자리에 있으며 당신을 다시 안아줄 준비가 되어 있다는 걸 알게 될 겁니다. 만약 스스로가 점점 움츠러들고 있다고 느낀다면 이걸 기억하세요. 당신은 혼자가 아니에요. 당신과 똑같이 느꼈던 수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 중 상당수가 작은 대화를 시작하는 용기로 다시 세상과 이어졌습니다. 외로움이 침묵 속에서 당신의 마음을 잠식하게 두지 마세요. 용기 내어 연 문 하나가 당신이 여전히 소중하고 사랑받는 새로운 삶으로 들어가는 입구가 될 수 있으니까요. 세 번째, 건강과 미래에 대한 불안. 겉으로는 잘 보이지 않지만 마음속에서 늘 스멀스멀 피어오르는 걱정이 있습니다. 바로 뇌졸중 이후의 건강과 미래에 대한 불안이죠. 일흔 살의 레너드 씨는 늘 자신감 넘치고 강인했습니다. 뇌졸중 전에는 잔디 깎는 기계도 직접 고치고 마당에서 몇 시간씩 일했죠. 하지만 어느 아침 부엌에서 쓰러진 후 그의 세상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응급처치 덕분에 위험한 고비는 넘겼지만 밤마다 잠을 설쳤습니다. 그는 아내에게 나지막이 속삭이곤 했습니다. 만약 내일 내가 눈을 뜨지 못하면 어쩌지? 이건 많은 분들이 선뜻 인정하기 힘든 현실입니다. 뇌졸중 후에는 마음이 예전처럼 평온하지 않아요. 살짝 어지럽기만 해도 덜컥 겁이 나고 가슴이 조금만 답답해도 최악의 상황을 떠올립니다. 그렇게 안 그래도 막연했던 미래가 이젠 두려움의 대상이 되어버립니다. 이런 심리를 사건 후 건강불안 증후군이라고 해요. 몸이 보내는 사소한 신호 하나하나를 최악으로 해석하는 거죠. 이런 상태에 빠지면 악순환이 시작됩니다. 두려움이 스트레스를 낳고 스트레스는 불면을, 불면은 피로를, 피로는 다시 더 큰 불안을 부릅니다. 그렇게 몸과 마음이 함께 서서히 무너져 내립니다.
나 자신에 대한 걱정을 넘어 이런 생각들도 맴돕니다. 내가 또 쓰러지면 아내는 누가 돌보지? 자식들한테 짐이 되는 건 아닐까? 병원비는 충분할까? 이런 질문들이 멈추지 않는 시계추처럼 머릿속을 떠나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것 아세요? 저를 포함해 많은 뇌졸중 경험자들이 평온을 되찾게 해준 진실이 하나 있습니다. 미래를 전부 통제할 수는 없지만 오늘의 작은 행동으로 내일을 준비할 수는 있다는 사실이죠. 레너드 씨는 아주 간단한 일부터 시작했습니다. 매일 아침 감사한 일 두 가지를 적었습니다. 나는 아직 걸을 수 있다. 내 곁엔 소중한 아내가 있다. 그리고 매일 할 수 있는 작은 행동을 정했습니다. 마당 오 분 걷기, 오랜 친구에게 안부 전화 걸기, 일어나서 이불 개기 같은 것들이요. 이 사소해 보이는 행동들이 사실은 무너진 자신감을 한 뼘씩 다시 쌓아 올리는 벽돌이었습니다. 마음이 할 수 있는 일에 집중하면 어쩔 수 없는 일에 대한 걱정은 자연스레 줄어듭니다. 만약 또 다른 뇌졸중이나 막막한 미래 때문에 불안하다면 오늘 당장 할 수 있는 작은 일부터 시작해보세요. 미래는 예측하는 게 아니라 오늘 내딛는 한 걸음 한 걸음이 만들어가는 거니까요. 그리고 진정한 건강은 심장이나 뇌가 아니라 나는 여전히 내일을 만들어갈 수 있다는 믿음에서 시작됩니다. 지금까지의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댓글로 숫자 삼을 남겨주세요. 아직 구독 전이시라면 구독과 알림 설정도 잊지 마시고요. 여러분의 응원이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가장 큰 힘이 된답니다. 네 번째, 운동 부족이 부르는 스트레스. 뇌졸중을 겪고 나면 무조건 쉬는 게 최고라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오래도록 움직이지 않는 것이 몸과 마음에 조용한 스트레스를 쌓는 원인이 된다는 사실을 아는 분은 많지 않습니다. 일흔세 살의 앤서니 씨는 무척 부지런한 분이었습니다. 매일 아침 산책하고 공원에서 친구들과 기체조를 하고 아내를 위해 직접 커피를 내렸죠. 하지만 뇌졸중 후 무리하지 말라는 조언을 들었습니다. 처음 몇 주간 그는 그 말을 착실히 따라 많이 눕고 적게 앉으며 창가 의자에서 거의 벗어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점점 몸이 무겁게 느껴졌습니다. 등은 뻐근하고 다리는 굳어갔지만 그를 가장 힘들게 한 건 기분이었습니다. 이유 없이 초조하고 짜증이 났습니다. 아내에게 버럭 소리를 지르고 손주들이 놀러와도 시큰둥했죠. 유쾌했던 사람이 까칠하고 냉담하게 변해버렸습니다. 원인이 뭘까요? 우리 몸은 움직이지 않으면 엔도르핀이나 세로토닌처럼 기분을 좋게 하는 호르몬을 만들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뇌는 자극이 부족해지고 혈액순환은 더뎌지면서 마음은 우울한 상태에 빠져듭니다.
운동 부족은 근육을 뻣뻣하게 만들고 혈액순환을 방해해 피로감을 키웁니다. 그러면 또 악순환이 반복되죠. 피곤해서 움직이기 싫고, 안 움직이니 더 피곤하고, 그러니 더 짜증이 나고, 결국 아무도 모르는 깊은 스트레스에 잠기게 됩니다. 안타까운 건 이런 감정이 제대로 표현되지 못한다는 겁니다. 주변에서는 그저 노인이 성격이 변했다, 화를 잘 낸다고만 생각하죠. 하지만 사실 그건 방치된 몸이 보내는 소리 없는 아우성입니다. 여러 번 거절하던 앤서니 씨는 마침내 손주와 함께 매일 아침 딱 오 분만 마당을 걷기로 했습니다. 그게 십 분으로 늘었습니다. 어느 날 그는 손주와 이웃집 앞을 지나다 라디오에서 들려오는 옛 노래에 희미하게 미소 지었습니다. 아내는 현관에서 그 모습을 보며 나지막이 말했습니다. 이제야 남편이 돌아온 것 같네. 보셨죠? 운동은 꼭 힘든 훈련이나 헬스장에 가는 게 아니에요. 때로는 가볍게 어깨를 돌리고 기지개를 켜고 방 안을 몇 걸음 걷는 것만으로도 몸속에 잠자던 생명력을 깨우기엔 충분합니다. 만약 기분이 자꾸 가라앉거나 예전보다 쉽게 화가 난다면 자신을 탓하지 마세요. 어쩌면 당신에게 필요한 건 신경 안정제가 아니라 나는 아직 살아있고 움직일 수 있다고 몸에게 알려주는 약간의 움직임일지 모릅니다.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딱 오 분만. 살을 빼기 위해서가 아니라 몸매를 과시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그저 내 자신이 돌아오고 있음을 느끼기 위해서요. 부드럽지만 단단하게 한 걸음씩 말입니다. 다섯 번째, 급격한 생활 변화가 부르는 우울증. 딱히 이름 붙이긴 어렵지만 은퇴나 뇌졸중을 겪은 많은 분들 마음속에 조용히 자리 잡는 감정이 있습니다. 바로 너무나 갑작스러운 생활 패턴의 변화가 불러오는 우울증입니다. 많은 분들이 우울증을 그저 슬픈 기분 정도로 생각합니다. 하지만 뇌졸중과 은퇴 후의 우울증은 조기에 발견하고 제대로 돌봐야 하는 명백한 신체적, 심리적 반응입니다. 생활이 너무 빨리 변하면, 즉 분주함에서 고요함으로, 독립에서 의존으로 바뀌면 마음이 미처 적응하지 못합니다. 방향을 잃고 기댈 곳을 잃어버리는 거죠. 그리고 나눌 사람이 없거나 적응을 위한 구체적인 계획이 없다면 부정적인 감정은 빠져나갈 길 없는 짙은 안개처럼 마음속에 쌓입니다. 예순아홉 살의 린다 씨는 무척 활동적인 분이었습니다. 직접 운전해서 장을 보고 매주 요가 수업에 가고 노인 복지관에서 봉사활동도 했죠. 그녀의 삶은 사람들 목소리, 빽빽한 일정, 따뜻한 만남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러다 갑작스러운 뇌졸중이 찾아왔습니다. 몇 주간의 입원, 힘든 물리치료, 그리고 마침내 집을 뒤덮은 건 깊은 침묵이었습니다. 그녀는 요가 수업을 끊었습니다. 더는 운전하지 않았습니다. 걸려오던 전화도 뜸해졌습니다. 한때 린다라는 사람을 만들었던 모든 것이 불과 몇 주 만에 사라진 듯 했습니다.
처음에는 그저 슬펐습니다. 그러다 잠 못 드는 밤이 늘고 입맛을 잃었으며 좋아하던 뉴스나 음악에도 흥미가 없어졌습니다. 어느 날 아침 그녀는 딸에게 말했습니다. 엄마는 이제 왜 일어나야 하는지 모르겠어. 희망적인 소식은 제때 도움의 손길을 찾는다면 우리는 그 어두운 터널을 무사히 빠져나올 수 있다는 겁니다. 린다 씨에게 전환점은 작은 변화에서 시작됐습니다. 아홉 살 손자 노아가 매일 밤 영상통화로 동화책을 읽어달라고 부탁한 거죠. 첫날 그녀는 힘겹게 몸을 일으켜 숨을 골라야 했습니다. 둘째 날 그녀는 읽어줄 새 책을 직접 골랐습니다. 그리고 셋째 주가 되자 그녀는 먼저 예쁜 옷을 찾아 입고 립스틱도 살짝 발랐습니다. 오늘 노아랑 약속이 있으니까. 바로 이런 연결의 순간들이 비록 짧았지만 그녀가 여전히 누군가의 삶에 소중한 존재라는 걸 일깨워 주었습니다. 그리고 그 사실이 어떤 약보다도 효과적으로 그녀를 우울의 그림자에서 끌어내 주었습니다. 만약 요즘 무엇에도 흥미가 없고 이유 없이 슬프거나 그저 온종일 누워만 있고 싶다면 자신에게 조용히 물어보세요. 내가 너무 빨리 변하고 있는 건 아닐까? 그리고 대답이 그렇다면 자신에게 새로운 계획을 선물하세요. 조금씩 내 몸과 마음에 맞춰 다시 세우는 새로운 일상을요. 뇌졸중 후의 삶은 마침표가 아니거든요. 그저 하나의 전환점일 뿐이에요. 그리고 당신은 얼마든지 계속 나아갈 수 있습니다. 조금 더 천천히, 하지만 더 깊고 따뜻하고 의미 있게 말이죠. 우리는 조금 전 뇌졸중과 은퇴 후 많은 분들이 겪는 조용하지만 너무나 현실적인 다섯 가지 감정을 함께 돌아봤습니다. 삶의 목표 상실, 외로움, 건강에 대한 불안부터 운동 부족이 부르는 스트레스와 갑작스러운 생활 변화로 인한 우울증까지요. 이 사소해 보이는 감정들을 제대로 마주하지 않으면 이름 없는 슬픔 속에 당신을 가두는 보이지 않는 벽이 될 수 있습니다. 하루, 한 주, 일 년 내내 말입니다. 하지만 그거 아세요? 우리 중 누구도 무력하지 않아요. 누구도 그 감정의 어둠 속에 영원히 머물러야 하는 건 아닙니다. 어떤 걱정이든 아무리 무거워도 작은 변화 하나로 얼마든지 가벼워질 수 있으니까요. 전화 한 통, 집 안을 천천히 걷는 한 걸음, 평소보다 조금 일찍 커튼을 여는 아침. 이런 단순한 행동들이 당신에게 상기시켜 줄 겁니다. 나는 여전히 여기에 있고 여전히 선택할 힘이 있다는 사실을요. 비록 당신이 쓰러졌었고 두려워했고 난 이제 아무 쓸모가 없어 라고 생각했을지라도 진실은 변하지 않습니다. 당신은 여전히 당신 인생의 다음 장을 써 내려갈 수 있습니다. 요란하지 않아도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아요. 그저 당신이 서 있는 바로 그곳에서 다시 시작할 마음만 있으면 됩니다. 레너드 씨, 수전 씨, 앤서니 씨, 린다 씨, 모두 뇌졸중 이후 내 인생의 한막이 끝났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자신의 몸에 귀 기울이고 다시 세상과 연결하고 매일 작은 행동을 실천하며 그들은 자기 자신을 되찾았습니다. 그분들이 해냈다면 여러분도 할 수 있어요. 헬스장에 갈 필요도 거창한 계획을 세울 필요도 없습니다. 그저 매일 나 자신을 위해 쓰는 몇 분의 시간과 오늘의 작은 선택이 앞으로의 날들을 크게 바꿀 수 있다는 믿음만 있으면 됩니다. 이제 여러분의 차례입니다. 오늘의 이야기를 들으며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혹시 오늘 나눈 다섯 가지 감정 중 겪어본 것이 있으신가요? 그리고 오늘부터 딱 한 가지를 바꿔본다면 무엇부터 시작하고 싶으신가요? 아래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를 들려주세요. 때로는 짧은 댓글 하나가 누군가에게는 나만 그런 게 아니구나 하는 큰 위로가 되거든요. 귀한 시간을 내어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공유로 응원해 주세요. 여러분의 따뜻한 응원이 저희가 더 깊이 있고 힘이 되는 이야기를 만드는 원동력이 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느리지만 한 걸음 한 걸음 소중한 이야기로 다시 뵙겠습니다.